교과서 16쪽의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 소일이는 리본 3과 4분의 3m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혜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1과 4분의 1m를 사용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남은 리본의 길이를 알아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문제를 살펴보면은요. 남은 리본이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이게 분수로 나와 있으면 많은 친구들이 갑자기 식 세우는 걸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럴 경우에는 이게 분수가 아니라 그냥 자연수다라고 생각해서 식을 세운 다음에 숫자만 분수로 고쳐주는 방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에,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냐 궁금한 친구들 지금 바로 선생님이 설명해 볼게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소일이한테 처음 리본이 3m가 있었어요. 그런데 지혜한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1m를 썼어요. 그러면 남은 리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 물어보면 많은 친구들이 암산으로 휘리릭 계산을 해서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처음 리본의 길이에서 포장하는 데 쓴 만큼을 빼면 2m, 즉 남은 리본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었죠. 자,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원래 넣어야 되는 숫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합시다. 처음 리본의 길이는요, 3과 4분의 3m고요. 그 다음에 포장하는 데 쓴 리본의 길이는요, 1과 4분의 1m입니다. 자, 그러면 식을 구한 것이 여기에 적혀 있죠.